안녕하세요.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. 질문자님은 턱 근육이 좀 발달한 것 같고 무겁게 느껴지고 두통이 매일 있네요. 보면은 근긴장성 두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가 어금니가 높은지 앞니가 안 닿는다고 했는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즉 항상 뭔가가 이가 긴장하고 물고 있는 거죠. 현대인들이 긴장하고 스트레스 때문에 자주 이를 꽉 뭅니다. 그럼 근육이 커지죠. 근육이 발달하고 이 씹는 근육, 교근의 힘이 엄청난데 이게 긴장을 하면 주변 근육이 따라서 긴장을 하니까 자주 두통 또는 목 어깨 등이 결리고 뭉치고 그런 문제를 일으킵니다. 턱관절 질환 때문에 뭐 교정이 생기기도 하겠지만 또 교정이 아니라 부정교합, 또 부정교합 때문에 턱관절이 또 장애가 오기도 하고 서로 서로 이렇게 항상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근데 치아 교정보다 턱의 위치를 먼저 바로 잡고 치아 교정하는 게 더 안정적일 겁니다. 일단 턱관절 치과를 찾아가서 검사해 보시고 상의를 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치아 교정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